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없습니다. 아스라구미 만들고 있는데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어요. 꽤 힘들었습니다. <laughs> 러너가 많아서 부품 찾아다니는 게 일이고, 그리고 도색도 안 하면서 파츠를 세척을 했었는데 세척을 했더니 다른 코토부키야 프라 러너랑 섞여서 더 찾기 어려운 대혼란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완성도 안 되었죠. 현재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조립은 다 끝났는데 팔다리 부분 그 접합선 수정 그걸 해보려고, 그건 접착제가 말라야 하기 때문에 하루 늦어지죠. 12시간 정도. 이 부분 때문에. 그러니까 중간 관절이 있죠. 무릎 같은 경우에. 이 무릎 중간 관절 같은 경우 이 부분을 먼저 접합선 수정을 하고 바깥 관절을 끼워서 그 다음에 또 이 부분도 접합선 수정을 해야 좀 깔끔하니까, 여기에 접착제 바른 상태에서 조립하면 나중에 사포가 안 들어가잖아요. 이건 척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텀을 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수정이 끝났고 이런 부분도 끝났고 깔끔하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서페이서 같은 거 뿌리면 흔적이 조금은 남아있을 겁니다. 무수지 접착제만 사용해서 접합선을 수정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덜 접착제가 들어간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생각외로 코토부키야 키트하고는 무수지 방식이 잘 맞아서 건프라는 좀 무수지만으로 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예를 들면 이거 HG 이지스 건담의 허벅지하고 어깨인데 이런 부분은 무수지로만 접착을 했어요. 깔끔하게 됐죠. 그런데 이 깔끔함은 깨끗한 면이 나올 때까지 파츠를 엄청 갈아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보통은 이렇게 되죠. 무수지만 칠하면 파츠 사이에 유격이 있기 때문에 움푹 들어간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 부분에 수지 접착제를 약간 찍어 발라놓은 다음 그걸 시멘트 삼아서 갈아내서 평평하게 맞추는 방법도 있고, 이 홈이 좀 얕다면 이렇게 평평해질 때까지 갈아내는 무식한 방법도 있는데, 그래서 반다이 키트가 의외로 무수지만 갖고 수정하기가 어려워요. 코토부키야는 은근히 이 부분 접합면이 날카롭게 그 접합이 됩니다. 아주 단단한 그 접합이 되는 거죠. 유격 없이. 그래서 무수지로도 중간 라인이 메꿔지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어요. 예전에도 이런 종류의 접합선 수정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지만 오늘도 해보겠습니다. 도색할 것도 아닌데 지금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대충 하겠습니다. 이 파츠 같은 경우에는 parting line이 움푹 들어가 있네요. 이 부분이 좀 쏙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갈아내야 평평해질 것 같습니다. 그냥 넘어가죠. 자, 끼우고 아래쪽 다리도 이거 좌우 허벅지 틀리면 나중에 고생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핀들 있죠. 숫핀들은 약간씩은 다 잘라놓는 게 좋습니다. 숫핀을 안 자르면 그 파츠 반발력 때문에 좀 덜 끼워져서 홈이 좀 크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끼우면 아주 꽉 눌러서 끼운 게 아니기 때문에 미세한 실금이 생겨요. 여기에 타미야의 무수지 접착제를 흘려 넣습니다. 타미야 무수지 접착제 놀라운 그 팁. 이게 길이가 짧아서 아래까지 다 닿지 않을 때는 이 부분을 잡고 늘리면 늘어납니다. 이 부분이 빠지면 안 됩니다. 저 부분이 아니라 이 부분을 잡고 늘리면 됩니다. 아무튼 중요한 팁이었고요. 좀 많이 찍어서 갖다 대면 그 먹선 넣듯이 타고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스며들게 한 다음 꽉 눌러서 부품을 밀착시키면 아주 잘 튀어나왔습니다. 초점만 안 잡히는 거 빼면 아주 잘 되었습니다. 빨간 배경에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누적되면 좋은 장비를 도입해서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아까 전에는 완전히 다 안 칠하고 끝부분에만 흘려 넣었는데 중앙을 잡아 누르니까 접착제들이 중간에서 다 뿜어져 나왔죠. 그러면서 라인을 형성했어요. 화산 폭발처럼. 화산 폭발은 이렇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안 튀어나왔다든지 모서리라서 움푹 들어가 있다든지 한 그런 부분에만 약간 더 칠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되었고요. 이제 정강이 부분도 해야죠. 다른 쪽에서 넣으면 그곳까지 스며드니까 삼투압의 위력을 믿고 지구에 사는 식물들은 그렇게 해서 살아있을 정도니까. 그 다음 누릅니다. 꽉 눌러서 조립을 하면 손에 묻기도 하고, 손에 묻은 건 닦으세요. 이렇게 하면 중앙 이런 부분 잘 튀어나왔죠. 이번엔 이 위쪽 정강이를 너무 꽉 끼워 놓고 시작해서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 발라 놓을게요. 뒤쪽은 막 이렇게 해서 파츠 하나 붙였고요. 그렇게 된 파츠를 갈아서 정돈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메가미는 팔뚝 부분 이 부분에 중간 마디 정도의 깊게 라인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깔끔하게 접착을 하려면 수지 접착제를 쓰든지 아니면 무수지를 여러 번 발라서 층을 만든 다음에 며칠에 걸쳐서 더 갈아내든지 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일자로 세로로 생기는 parting line은 이걸로 수정이 됩니다. 갈아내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건 아직 안 갈아낸 상태의 허벅지입니다. 중앙에 접착제 튀어나온 것들이 보이죠. 먼저 이 접착제가 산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 산맥을 걷어낸다는 생각으로, 이건 400방이에요. 400방 같은 좀 거친 걸로, 거칠지 않은 걸로 해도 되는데 무의미합니다. 어차피 갈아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거친 걸로 처음에는 밀어버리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이렇게 해서 밀어냅니다. 반짝반짝거리는 그 접착제의 산이 안 보이게 무광이 될 때까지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 파츠 같은 경우도 조금 홈이 깊게 들어가서 좀처럼 그 평탄한 면까지 갈려 들어가지가 않네요. 자, 이렇게 하면 무광으로 통일이 되었죠. 이 상태에서 다른 600번입니다. 이건 본래는 스폰지 사포를 쓰면 더 쉽고 빠르고 간단하고 정확하게 수정이 되는데요. 저는 아직 장비가 갖추어지지 않아서 지금 가진 걸로 하고 있습니다. 이건 찍찍이로 된 막대 같은데 붙이라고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단종이 되었는지 이 원래 세트를 찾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그냥 종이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밀어서 600 정도로 밀면 이렇게 됩니다. 깔끔해 보이죠? 나름. 그 다음에는 이게 1000방 정도 될 건데, 이건 근데 평평해서 여기에 각이 생기니까 이렇게 돌려가면서 공을 많이 들여서 하면 되겠지만 600방 스폰지 사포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사포는 오래되었기 때문에 이게 갈리지가 않거든요. 어떻게 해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는 모르겠지만 성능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게 1000방, 1200방 정도 표면 다듬어주는 그런 효과를 내고 있어요. 스폰지 사포 1000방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궁극 사포? 그 제품 중에 스폰지 사포 타입이 있거든요. 가격은 좀 비싸지만 쓰기 편하게 재단도 되어 있고 성능도 좋다는 것 같아서 그걸 구입해서 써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광이 나게 되었습니다. 중간 부분에 패널 라인이 있던 자국이 좀 있죠. 게이트를 자른 부분이 플라스틱 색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얼룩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그 근처가 접합선이구나 라고 추측할 수는 있지만 눈에 보이는 접합선 자체는 사라졌어요. 매끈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요령으로 메가미디바이스 접합선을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일단 시작하면서 고쳐나간다는 생각으로 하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덜 된 부분은 하루 정도 시간을 더 마련해서 다시 덧칠하고 또 갈아내고 그런 과정을 반복해서 만들면 되겠죠. 저는 대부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미는 이걸 리뷰하는 사람 대단히 힘들 것 같던데 조금 어려운 제품이에요. 형태가 많아서 재조립해서 만든 형태를 하나하나 공식에서 메인 형태로 지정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걸 제품의 어떤 성능의 일부인 것처럼 전부 소개하려고 하면 대단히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